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오랜만에 올리는 유튜브 영상이고, 저는 탑라칸이고 상대팀은 카밀입니다. 룬은 대충 화면에 보이는 대로 가주시면 됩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근거리 미니언 하나 경험치 먹었다. 카밀이 못 찍었냐가 중요한데, 카밀이 맞 W 찍었으면 바로 W 찍고 카운, 카운터 쳐줘야 돼요. 이렇게. 음. 카밀이 만약 Q스킬 찍었으면 Q스킬 찍어서 라인, 라인 관리해주면서 플레이해주면 되고, 맞 W 찍었으면은 즉시 W 찍어서 카운팅 쳐주면 됩니다. 그리고 카밀이 이 레벨 찍고 이 스킬을 쓰고 올 거예요. 이렇게. 그거 안 맞고 평타. 그리고 W로 피하고 평타 한 대 더, 평타 한 대 더. 이거 미니언 사이에서 평타 한 대 맞으면은 미니언이 카밀을 때리고, 이렇게 하면 또 라인 관리 완료. 라인 관리. 카밀의 이 스킬은 라칸 W보다 쿨 타임이 빠르니까 라칸 W가 돌 때쯤에 약간 사려주고. 자, 자 이제 슬슬 카밀이 이 스킬 돌아서 들어올 때가 됐거든요. 자, 슬슬 삼 레벨 찍었다고 좋다고 들어, 들어와야 되는데, 하나 찍고 들어올 때 카운팅. 아, 이게 방금, 방금은 약간 거리 계산 잘못해서 카밀 이 스킬을 못 피했는데, 음흠. 거리 계산 잘하면 카밀 이 스킬도 피하면서 W도 맞출 수 있어요 이거. 자, 이제 다이브 각을 보거나 아니면은 카밀이 직각을 볼 텐데, 카밀이 직각을 보면은 top쪽에 그브가 없는 거고, 직각을 안 보면은 top쪽에 그브가 있네요. 음, 스킬은 큐더블유 한, 두 개씩, 그리고 Q 스킬 한 번씩 피하고. 음흠. 카밀 이 스킬 카운터 치려면야 칠 수 있었지만 괜히 그브 있으면은 이렇게 위험해지기 때문에 안 했습니다. 어, 위험해라. 에이, 이거 죽었다. 찍고. 아, 예. 패시브 돌리고 들어왔네. 어, 그래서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top라인 보면은 전, 저 이제 알아서 밀리는 라인이 되거든요. 카밀이 텔레포트 써서 막지 않는 이상은 무조건 밀려요. 그러니까 시간 남을 때 bottom 한번 가줍니다. 카밀 텔포 탔네. 일단은 저 둘 중 하나는 죽을, 죽을 것 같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 죽을 줄은 몰랐네. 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솔직히 최대한 많이 넣고. 아, 이 스킬! 이 스킬이 없어. 다 그대로 밀리는 라인이고.
이거 밀고, 이거 밀어버리고 캔이랑 같이 레드 들어가면 되겠다.
집중하세요.
와드가 박혔네 이거.
자, 라칸, 모두 널 바라보다가 후끈 달아오르게 만드는 거야. 알았지?
그거가 위쪽인가? 위쪽에 굳이 갈 것 같진 않은데.
나 여기 있어.
자, 이 스킬 맞춰봤으면 Q 날리고 회복. 굳이 유리한 아래쪽 놔두고 왜 위쪽으로 한 거야?
여기저기서 치였지만 괜찮아. 이봐, 보란 듯이 잘 살고 있잖아.
평화가 함께.
넘어가서 둘 다 걸고 평 Q shield shield 한 번 더
사 엘에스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애니비아 포인트라서 시간 오래 끌면 애니비아 오거든 우리 팀들아.
학살 중입니다.
전쟁을 원한 게 아니야.
아니 이번 라인 대충 밀고 로밍 갑니다. 자, 최대한 대충 대충 이렇게 밀고 저 하나 남겨놓으면은 다음 라인 오는 거에 맞춰서 라인이 붙여진다.
누굴 좀 괴롭혀줄까?
야, 이거 라인 빠르게 밀고 바, bottom 가자. Bottom.
세상이 꼭 안전할 필요는 없지.
애니비아 온다.
내 매력을 과소평가했나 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흔들리지 마라.
빠르게 잡을 수 있는 것부터 잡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건 죽었네. 야, 문 열어!
파괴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방. 무난하게 잡았네.
학살 중입니다.
이제 셋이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 나한테 붙어 이것들아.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W로 피하고 스탑 무빙.
인간들은 수없이 많은 약속을 지키지 않았어.
여기서 애니비아 Q 날리면은 어 Q 날리면은 카운터 칠 생각이었는데 안, 안 날리네. Q를 쓰, Q 쓰는 모션 한번 보이기만 해봐라. 보이기만 해봐라.
이렇게 화려한 춤은 본 적도 없을걸?
속박 걸어주세요. 안 났나 보네.
집중하. 평화가 함께하시.
아래 카메라 꼭 위쪽에 보이는지 모르고 그레이브즈도 아래 있고. 잡았다.
집중하세요.
쓱싹 쓱싹.
온 우주가 날 사랑.
잡나 저거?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꽤 위험해 보이는데 다행히도 난 인간들에 뛰어나지.
신드라 E 맞으면은 죽인다. 신드라가 E 스킬 맞추면 죽인다.
파괴했습니다.
그건 없고.
혼자서 구경하기도 힘들다.
아, 저거 어글 한 번만 바뀌면은 오케이, 나이스. <laughs>
그래, 얻어맞는 기분은 어때?
이렇게 노릴 생각이 없나? 호이
내가 뭘 보여줄지 다들 상상도 못할걸?
호이.
가엔나 키리비.
제발 땄다.
평화가 함께하시.
피하고.
사에
이게 당연한 거야.
카밀 나 한번 노려볼만 한데. 이 스킬 안 뜨냐? 야, 이 스킬 쓸만하지 않아?
네가 궁금해? 네 것 아니거든! 난 원래 누굴 놀리고 그러는 취미는 없는데, 근데 넌 그냥 못 넘어가겠다.
쟤 카이사 잡으러 간다.
별로네요.
다이아가 보고 싶나?
적은 전설적입니다.
음, 너무 눈치, 너무 눈치를 늦게 챘나? 여기 와드 없다. 쟤 집 가는 거 보면. 가서
내 춤은 곧 자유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흉. 씨씨 걸고 카토. 신드라 궁 있나? 먹고 더블 맞춘다.
아니 근데 이게 뭐라고?
못 맞췄으면 빼야지. 야, 이 어. 어그로 한번.
라스리안 온디. 흔들리지 말아요.
이거 내가 살릴 수가 없다. 피하고.
집중하세요.
거의. 어?
가엔나 키리비.
<laughs>
내가 여기 왜 왔더라?
네 명. 흔들리지 말아요.
아, 뭔가 스킬 콤보 갈길 것 같더라고. 더블 쓰면 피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 와우.
마법을 제대로 이해하고 싶어. 그 속으로 뛰어야 재밌지.
전령을 혼자 깔았을 리가 없는데.
이 정도면 감당하겠지.
저 내가 계속 가져와야겠다.
마법 이건 내
생존
잡았다. 와우, 위험해라.
적은 전사
야, 저거 카이사르 재물로 천원 먹는 거 맞나?
흔들리지 말아요.
뭐 이거 내가 얘한테서 죽을 리는 없고. 자,
라스리안 온디.
당장 이 순간 아무것도 필요 없어.
슝. 자, 카운터 쳤는데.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플래시 반응 빠르, 플래시 반응 빠르다, 저 아이. 어.
흔들리지 말아요.
노플, 노플, 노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여기 쪽에서 놀고 있고. 야, 한 명만 여기로 와봐라.
필요 없는 거야.
내가 이번 판에 진이 궁극기를 쓴 거 한 번도 못 봤네. 궁 안 찍었나? 슝.
내가 하는 말 진지하게 들을 필요 하나도 없어.
오우.
그게 진짜
오, 와드 있나? 럭스 확인했을 때 와드 없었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젠 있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
만년서리 맞추고 W를 맞추면은 확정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top에 카밀이 밀고 있긴 한데 억제 정도는 순순히 내주고 못 도망치지.
전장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 명 메이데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뺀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디가? 갔네. 보내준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자유를 주니까 깽판을 치고 있네.
암흑이 두렵고 마법이 두렵다? 그러니 내 존재가 두려운
제압되었습니다.
역시 목숨 걸고 막았어야 되나? 맞고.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미, 미니언 처치 규칙 나와서 미니언 딱히 먹고 싶지도 않은데. 카운팅.
키리비.
만년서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인장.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따봉.
집중하세요.
음, 자, 카메라 레드 치러 갔고 카메라 상대로 일 대일 하러 가는 건 좀 그러니까 한대 bottom이나 괴롭혀야지.
왠지 두려움을 못 느끼고 있으면
자, 레드 먹고 레드 먹고 퇴장하고 계시네. 난 잘 빠졌다. 난 잘 빠졌다. 나머지 알아서 해라. 알아서 해라. 카이사 궁 없냐? 오케이. 시드! 아싸! <laughs> 살렸다.
더블 킬.
내 망토가 얼마나 멋진지 그래서 잘 몰라주는 것 같네.
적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너무하잖아.
뭐야? 저게 설마 킬각이야? 저 너무 어거진데 한, 하는 게. 쉴드 한 번, 쉴드 한 번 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마법은 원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잡았다.
포탑을
하나 잡고 만년서리 붙여주고. 여기 카멜이 이렇게 나한테 타면은 도망칠 생각이었는데 못 도망쳤네.
처치했습니다.
그분 궁 날라온다. 그분 궁 날라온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안 쏘네. 뿡뿡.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시드. 이제 알아서 해! 이제 알아서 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내가 물렸으면 좋겠는데.
우리의 마법은 곧 분노지. 거부할 수 없는 노래랄까. 향기 맡아볼까?
<laughs> 이걸 돌아오네. <laughs>
어디 신나는 일 좀 없어?
자, 이독, 한, 이독 한번 볼까? <laughs> 자, 자, 자. 준비, 준비, 엔딩. 자,
라스리안 옴.
상대가 가까이 오면은, 자, 자, 준비, 준비, 엔진 키고!
집중하세요.
제발 달리게 해줘! 달리게 해줘. 아, 이속 좀 보고 싶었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
무빙.
아군이 당했습니다. 소환사
아, 재밌겠다.